하겠습니다. 자, 다 나오시면 좋은데, 네, 그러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대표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시무 장로 대표로서 우리 우수영 장로님이죠, 이제. 네, 장로님. 장로 임직패 장로 우수영 천구백오십칠 년 유월 오일생 그리스도의 몸된 신일교회를 위해 사랑과 겸손과 충성으로 섬기는 시무장로로 장립하게 됨을 축하하며 입회를 드립니다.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베드로전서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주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일교회 담임목사 이권희. 네. 그리고 이 시간에 또 시무 집사님 대표로 우리 고태봉 집사님, 집사 임직패 시무 집사 고태봉, 그리스도의 몸된 신일교회를 위해 사랑과 겸손과 충성으로 섬기는 시무 집사로 장립하게 됨을 축하하며 입회를 드립니다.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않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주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일교회 담임목사 이권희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시무 권사님 대표로는 우리 이선희 권사님, 네, 권사님 직패 권사 이선희, 그리스도의 몸된 신일교회를 위해 사랑과 겸손과 충성으로 섬기는 시무권사로 장립하게 됨을 축하하며 입회를 드립니다. 내용은 똑같아요. 다음엔 좀 한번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좋을 것 같은데. 네, 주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대한예수 장로회 신일교회 담임목사 이권희 축하합니다. 자, 우리 명예 권사님 대표로 문승혜 권사님. 네. 은퇴 장로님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은퇴 장로님 여기 있죠? 네.
자, 아, 진짜 여기 금방 바꿨네요. 명예권사패, 명예권사의 문승에 하나님의 은혜로 신실한 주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과 교회 앞에 겸손하고 충성된 일꾼이 되기를 원하여 명예권사로 추대하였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계시록 이 장 십칠 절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일교회 담임목사 이권희. 네, 충성하시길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네, 우리 은퇴 장로님, 고정현 장로님이십니다. 은퇴 장로 기념패, 은퇴 장로 고정현, 그리스도 몸된 신일교회를 위해 장로로 부르심을 받아 지금까지 충성스럽게 사명을 감당하시고 사랑으로 섬겨 영광스럽게 은퇴하시는 것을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계시록 이 장 십칠, 이 장 십 절 주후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일교회 담임목사 이권희. 네, 장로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은퇴 집사 기념패 은퇴 집사 김현동, 그리스도 몸된 신일교회를 위해 집사로 부르심을 받아 지금까지 충성스럽게 사명을 감당하시고 사랑으로 섬겨 영광스럽게 은퇴하시는 것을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래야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계시록 이 장 십 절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일교회 담임목사 이권희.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은퇴권사 대표로 어, 장금순 권사님이십니다. 네, 은퇴권사 기념패 장금순 권사님, 그리스도 몸된 신일교회를 위해 권사로 부르심을 받아 지금까지 충성스럽게 사명을 감당하시고 사랑으로 섬겨 영광스럽게 은퇴하시는 것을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계시록 이 장 십 절 주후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대한예수 장로회 신일교회 담임목사 이권희. 네, 권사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시간에는 어, 어, 예물 증정.